안녕하세요. 저는 그림 그리는 김희수라고 합니다. 저는 그 일상을 주제로 그림을 그리고 있고요. Normal Life라는 큰 타이틀 안에서 제가 그냥 느끼고 주변이나 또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담아보려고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강요받지 않는 그림을 좀 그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초창기 때서부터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환히 웃고 있으면 행복해야 될 것 같고, 극적으로 슬프면 너무나 이제 이미지들이 너무 그 감정을 너무 이렇게 확고하게 얘기해 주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좀 사람들이 쉽게 대입할 수 있는 중간의 표정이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서, 어떤 사람들은 같은 그림을 보고 위로받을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뭐 우울해질 수도 있겠죠. 너무 우울해 보인다거나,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또 반대로 따뜻하게 느끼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실제로 제가 그 무표정을 그릴 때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어제 그려놓고, 어제 우울하게 그려놓고 다음날 봤더니 편안한 거예요. 편안해 보여요. 그러니까 아, 이게 내가 하고 싶은 그림에 잘 어울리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작업을 많이 하는 이유는 잘 되는 순간이 매번 오진 않거든요. 성실하게 해야지만 제가 몰입할 수 있는 순간이 올 거고, 일단은 열심히 해야 내가 그 준비가 돼야 그림 그릴 수 있는 순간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작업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스케치와 이제 캔버스 작업은 좀 다른데, 이제 스케치 때는 생각이 막 들어가죠. 이런 감정, 이런 감성, 이런 상황, 아니면 뭐 이런 생각, 이런 걸 그려보자라는 식으로 이제 구상을 하는 거니까요. 근데 이제 그 구상된 것들을 이제 캔버스로 옮길 때는 이미 그 작업은 생각의 작업은 끝나 있는 상황이고, 그렇다면 이제 그림이라는 건 결국에 시각적인 요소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어떻게 미에 가깝게 표현해야 될까에 집중을 하는 편이어서 이제 표면적인 것에 집중하게 되죠. 네, 저희가 전시할 때 꼭 한 작품씩은 판매를 하지 않아요. 이유는 좋고 나쁨을 떠나서 일단은 재밌는 거는 제가 좋아하는 그림보다는 제가 안 좋아하는 그림이 더 좋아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제가 좋아하는 것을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이건 정말 취향의 차이라서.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제가 안 파는 그림들은 제 취향의 그림들이겠죠. 그림을 보내는 거 자체에 아쉬워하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거죠.
작품하면서 작품이랑 똑같이 사진 찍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매 전시 때마다 와서. 예를 들어서 손가락을 가리키고 있는 사람 그림이 있다면 그 앞에서 똑같이 손가락을 들고 사진을 찍고, 귀를 막고 있는 그림이 있으면 똑같이 귀를 막고 옆에 나란히 서서 사진을 남기시고, 친구들 3명을 데려와서 3명이 있는 그림이랑 똑같이 사진을 찍으시고, 저한테는 정말 정말 감사한, 제 그림을 너무 감사하게 봐주시는 분이에요. 제 그림은 조용하고 차분하고 무게 있게 볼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저한테 그 몇몇 너무 즐겁게 보시는 몇몇 분들은 저한테는 진짜 에너지고 활기예요. 그렇게 유쾌하게 전시를 보시니까 제 그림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고 싶어서, 그래서 저는 그 분이 제일 기억에 남죠. 내일 꼭 해야 될 일이 아니라 하고 싶은 일을 해도 된다면 잠깐 아무도 없는 곳으로 캠핑 좀 다녀오고 싶습니다.